이까짓 거 가지고 전도가 되겠어?
저런 방식으로 전도 안 돼.
옛날 방식이잖아.
요즘 사람들은 불쾌해하지.
지금은 전도하기 어려운 시대야.
예수님이 사셨던 그 시대에는 더 어려웠습니다. 복음을 전하기 위해 늘 핍박받았고 무리에서 추방됐으며 자신의 재산과 생명까지도 내놓아야 했습니다. 감옥에 갇힌 세례 요한, 여러 번 죽을 고비를 넘긴 사도 바울, 돌에 맞은 스데반, 복음을 듣지 못한 사람을 위해 고향과 나라를 떠나야 했고 때론 불편하고 가난해졌습니다. 앞으로도 전도하기 좋은 때는 없을 것입니다. 오직 우리에겐 전도해야 할 사람들이 있을 뿐입니다. 오히려 지금 우리에겐 전도하기 위한 더 좋은 방법이 있습니다. 비대면의 시대, 온라인을 통해 전도할 수 있습니다. 유튜브 설교 영상, 교회 카카오톡 채널, 전도 영상 등으로 전도할 수 있습니다. 지금도 복음을 전할 수 있습니다.
산곡교회 성도 여러분, 요즘 우리는 매우 어려운 코로나 시대를 보내고 있습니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교회는 올해 십일월 일일 날 전도축제를 열려고 합니다. 이 어려운 시대에 무슨 전도냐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도 계시겠지만 하나님의 구원 역사는 결코 멈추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. 코로나 시대이지만 제 생각에는 오히려 훨씬 더 전도하기가 쉬워졌습니다. 대면해서 전도하지 않아도 온라인으로 전도 영상, 전도 편지 등으로 전도할 수 있는 방법이 있기 때문입니다. 저는 이번 전도 축제 때에 우리 산곡교회 성도들의 많은 동참을 기대합니다. 꼭 부탁드리고 싶은 것은 여러분들이 전도하고 싶은 분들 기도하면서 대상자로 정해주시면 됩니다. 여러분들의 적극적인 참여를 부탁을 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